자, 이번 시간에는 위치, 속도, 가속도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문제를 먼저 보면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Q의 시각 T에서의 위치. 자, 얘들이 지금 위치를 나타내는 식이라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되고, 자, 두 점 PQ의 위치가 같아지는 순간, 자, 그때의 T의 값을 구할 수 있겠죠. 그때 두 점 PQ의 가속도를 각각 소문자 PQ라고 할 때 P 빼기 Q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가속도는 우리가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, 그리고 속도를 또 미분하면 바로 가속도가 됩니다. 그래서 이 위치식을 두 번씩 미분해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, 자, 일단은 x1을 한번 미분하면 2t 플러스 1이 되고, 자, 얘를 또 한 번 더 미분하면 x1 double prime이 되는데 얘가 2가 됩니다. 그래서 x1의 점의 경우에는 시각의 얼마냐, 시각이 얼마냐에 따라 상관없이 항상 얘는 가속도가 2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, 그리고 x2 점은 미분을 하면 마이너스 3t 제곱 플러스 14t가 되고, 한 번 더 미분하면 double prime이라고 하고 더블 마이너스 6t 플러스 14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자, t의 값을 같아지는, 위치가 같아지는 순간 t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t 세제곱 플러스 7t 제곱. 자, 우변에 있는 항들을 좌변으로 이항하면 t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얘하고 얘를 결합하면 6t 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6은 0이 돼서, 자, 얘는 항이 두 개 두 개씩 이렇게 묶어주니까 이 두 개에서 t제곱으로 묶어주면 t 마이너스 6 플러스 t 마이너스 6은 0이 되고, 자, t 마이너스 6, t 마이너스 6으로 또 묶어주면, 자, 괄호 안에 t제곱 플러스 1이 돼서 는 0. 자, 얘 등식을 성립하게 하는 t의 값이 바로 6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6초에서의 가속도를 구하면 x1의 가속도는 2라고 했고 x2의 가속도는 x2 double prime은 6을 대입한 마이너스 36 플러스 14가 돼서 마이너스 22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p 빼기 q는 2 빼기 마이너스 22는 24. 1번이 정답입니다.